꼭 누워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맞는 말인가요? 성생활은 가능한가요? 운동은 어디까지 가능한가요? 배아 등급이 낮으면 희망이 아예 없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난임닥터 남궁혜륜.
주세경.
문재입니다.
와.
원장님, 제가 어디서 글을 봤는데 배아 이식 후에 꼭 누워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맞는 말인가요?
그거는 아주 잘못된 말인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많이 퍼진 속설이어서 여쭤보는 분이 거의 배아 이식 한 열 분 중에 여덟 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음, 눕눕이라고 부르잖아요.
어, 눕눕.
음.
네.
음.
일을 쉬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병가를 내야 되는 분들도 있고 꼭 쉬어야 되냐고 계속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전혀 아니다.
해드리는 말이 있어요. 완전히 누워있는 분이랑 그냥 일상생활을 한 분이랑 오히려 또 이거 뭐지?
<laughs>
<laughs> 거꾸리, 거꾸리
아, 물구나무 서기.
거꾸리?
이런, 어, 거꾸리 하는 거 정도로 약간 헤드 다운을 해가지고 하는 분도 있는데 착상률의 차이가 없었어요.
어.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누워있으면은 혈전 같은 게 생길 수 있고 기분도 약간 다운되잖아요. 가만히 있으면은. 그래서 일상생활 정도는 하는 게 착상에 훨씬 도움이 된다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못 누워서 거기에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게 오히려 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기는 해요.
음, 맞아.
네.
오히려 이식하고 남편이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산책도 하고 좋은 거 보고 이런 게
어, 산책. 어.
맞아.
진짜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음, 음.
갑자기 근데 이제 이식하고 나서 안 하던 무리한 거를 할 필요는 당연히 없어요. 안 하던 운동을 갑자기 시작한다거나 너무 무리하게 무거운 걸 든다거나 그런 건 당연히 아니겠지만 원래 하던 정도의 활동, 당연히 운동도 가능하고요.
맞아요. 음. 음. 무게 같은 걸 든다. 음, 음.
저같이 좀 활동적인 사람들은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것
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같아요. 근데 스트레스는 정말 좋지 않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시면서까지 가만히 있을 필요 없다.
네. 네. 배아가 착상대 위치에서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오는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뭐 누워있거나 물구나무 서거나 이런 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정말 환자분들 그렇게 물어봐요. 배아가 떨어지지 않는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어, 어, 맞아요. 음.
그런 거는 전혀 이게 운동한다고 해서 뭐 떨어져 나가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음.
그러면은 배아 이식하고 바로 걸어서 귀가해도 상관없는 거네요?
사실은 상관이 없죠. 뭐 자연임신 시도해서 임신이 된 분들은 언제 착상되는지 정확한 시간을 모르고 일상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식하고 나서 뭐 급한 일이 있어서 회사에 다시 가야 된다거나 그런 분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뭐 문제는 없다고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그런 연구들도 많이 하거든요. 이식하고 나서 뭐 바로 일어나서 활동한 군이랑 뭐 한 시간 누워있던 군이랑 뭐 그 이상 누워있던 군이랑 이런 것들 비교했을 때 사실 차이가 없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병원에서 배아 이식하고 저희는 뭐 매몰차게 바로 집에 가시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고요. 그래도 최대한 안정을 취하고 귀가는 해드려요. 이거는 마음의 안정이죠.
어, 맞아요.
사실
맞아요.
어.
어떤 과학적 근거가 있어서 이렇게 누워있어야지 임신돼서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환자분들 마음을 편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음. 맞아요.
걱정하실까 봐 그래도 조금이라도 편하게
음.
쉬고. 음.
누워있고 필요한 수액도 맞아야 되니까 어차피 그렇게 쉬다 가시라고 그런 개념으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음.
또 이식날 간식도 드리잖아요.
음, 맞아요.
이번에 또 저희 되게 고심해서 이식날 간식도 고르고 메시지 막 카드도 만들고 이렇게
음. 어, 저, 음. 음.
간식 저희가 또 사서
했었는데,
먹어봤잖아요.
먹어보고 테스트도 해보고.
기미상궁처럼. 합격한 그런 간식만 저희가 넣었습니다.
네, 네.
그럼 원장님, 성생활은 가능한가요?
그것도 불가능할 거는 없기는 한데 예전에는 성생활 하게 되면은 뭔가 자궁 수축이 돼서 오히려 착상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기는 했었는데 사실 그것도 착상이 안 된다는 논문들은 사실 없기는 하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네.
요새는 또 배아이식을 하고 부부관계를 하면은 착상이 높다고 또 알려진 속설도 있대요. 그래서 일부러 배아이식하고 무리해서 성관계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걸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일부러 하실 필요도 없고 꼭 피해야 되는 그런 이유도 없다. 근데 이제 사실은 우리가 배아 이식하고 이제 결과 들을 때까지 한 열흘 남짓의 시간이 있는데 그때는 사실 아무래도 좀 조심스러운 그런 시기잖아요.
심하게 되니까.
그래서 일단 너무 이제 격한 부부관계나 이런 것들은 혹시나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고, 가끔 이제 부부관계 할 때 또 출혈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시기에 괜히 출혈이 나면 되게
맞아요.
오히려 더
어, 맞아요, 맞아요.
걱정스럽잖아요. 그게 그냥 질 입구나 자궁 입구에서 살짝 나는 출혈일 수도 있는데 괜히 걱정이 많이 되고
걱정되고.
맞아요, 맞아요.
스트레스 받으니까 이렇게
음.
특히나 저희가 이식할 때 가끔 기구를 써야 될 수도 있는데 그럴 때 경부가 조금 찢어지거나 피가 날 수가 있잖아요.
말씀드려요.
근데 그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부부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게 오히려 계속 상처가 어, 그래서 오히려 피가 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필수적인 건 없으니까 된다.
안 울지 않고. 네. 정리하면 이제 무리한 성관계만 피하면 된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생활에는 큰 무리가 없는 것 같은데 운동은 어디까지 가능한가요?
잠깐 이제 남궁 원장님 말한 것처럼 평소에 하던 운동이면 다 지속해도 되고 수영이나 뭐 걷기 운동, 가벼운 달리기 정도겠지만 암벽 등반 안 하던 분이 갑자기 막 한다든지 무거운 중량을 든다든지 그런 거는 좀 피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몸에 갑작스러운 변화 일으킬 수 있는 것은 피하는 게 아무래도 좋지 않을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신선 이식을 하는 경우에는 난자 채취하고 좀 난소 과자극 증후군 같은 부작용이 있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난소가 아직 많이 부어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럴 때는 좀 저는 무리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사실 자기 컨디션에 따라서 저는 조절을 하라고 해요. 평소에 하던 운동이지만 내가 좀 배가 불편하거나 하면 쉬시라고 말씀드리고, 왜 그러냐면 이제 아주 드물지만 난소가 많이 이렇게 부어있는데 너무 뛰거나 격한 운동을 해서 이게 난소가 꼬여버리거나 난소 염전이라고 해서 그런 부작용이 생기는 경우가 드물지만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음.
원장님들 말씀해주신 거 들어보니까 그래도 대부분 일상적인 루틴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꼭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병원에서 처방받은 착상 유지 호르몬 주사나 질정제는 꼭 제 시간에 복용을 하거나 맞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결국 저희가 인공적으로 호르몬을 주입을 해서 자궁내막 환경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것도 유지하기 위해서도 그런 주사나 먹는 약 질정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꼭 지켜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들 잘 지키시겠지만 당연히 이제 금연 금주하시는 거 너무 중요하죠. 이 시기에는 이제 임신이 된 사람처럼 행동을 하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흡연이나 음주를 이 시기에 하는 거는 사실 태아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임신이 안 될 수 있죠. 아니면 이제 태아 알코올 증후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임산부에서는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배아 이식하고 술이나 담배를 하실 정도면 임신을 확인됐을 때 이걸 끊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저는 좀 물음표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없으리라고 생각은 하지만 당연히 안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균형 잡힌 식사를 해주시면 너무나 좋기는 하고요.
꼭 특정 음식을 먹어야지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 맘카페에 그런 음식들이
추어탕.
음, 추어탕.
있어요. 배아 이식하고 뭐 추어탕, 장어
<laughs> 추어탕.
음,
장.
뭐 이런 것들인데, 물론 고단백 식사가 좀 도움이 되지만 매일 막 추어탕을 먹을 필요 없다.
단백질. 맞아요.
막 비리고 싫은데 억지로 하실 필요 없고, 평소에 드시는 거, 좋아하는 것 위주로
싫은데 막. 음. 음.
맞아요.
드시되 뭐 탄단지 골고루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영양소 잘 챙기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너무 인스턴트 엠에스지 들어가 있는 음식만 되도록이면 조금 멀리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피.
그리고 카페인 같은 경우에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는 일단은 임산부 기준으로 말씀드리기는 해요. 그래서 카페인 한 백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까지는 괜찮다. 뭐 아메리카노 한 잔 정도까지는 괜찮다.
맞아요.
그때 한번 레시피까지 얘기했잖아요.
네.
다시 한번.
스타벅스 톨 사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카페인 양이 백오십 밀리그램. 항상.
홍보대사 같아요.
<laughs> 네, 항상 여쭤보시면 이제 한 샷 되는지 two shot 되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한 잔의 기준이. 그러니까 저는 two shot까지는 가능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음.
네.
실제로 이제 배아 이식하고 여쭤보시면은 그러면 마음에 걸려서 여쭤보시는 거니까 한 샷으로 줄여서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원장님, 제가 댓글 중에 가장 많았던 질문 이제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배아 등급이 낮으면 희망이 아예 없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죠. 환자분 중에서 삼십 대 후반에 난소나이 에이엠에이치가 이제 일 미만이었고 채취를 했는데 난자가 한 세 개인가 네 개밖에 안 나왔었는데, 그래서 냉동배아도 이제 삼 일 배아 중급 세 개 정도 나왔었고, 그때 이제 환자분은 단태아만 원해서 무조건 배 하나만 이식하시겠다고 해서 저도 하나보다 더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긴 했었는데 결국 하나만 이식을 하긴 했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임신이 되고 졸업도 잘 하시고 분만도 잘 하셨어요. 그래서 요것만 봐도 꼭 그런 거는 아니다.
음. 저도 이제 한 분이 생각이 나는데, 첫째 때 다른 병원에서 저랑 같이 임신이 되고 이제 둘째 시도하러 온 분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일 차 시도에 신선배아 이식으로 배아를 세 개 넣었던 분인데 세 개 다 등급이 중급 이하였어요. 하급도 있고. 일 차 시도기도 하고 만 나이도 조금 있는 편이고 배아 등급도 떨어져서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는 대로 확률적으로 조금 낮을 수 있다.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이번에 안 되더라도 다음에 또 채취해서 좋은 배아 만들면 된다라고 했는데 그 애가 일 차에 바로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배아 등급이 안 좋다고 해서 꼭 임신이 안 되고 배아 등급이 좋다고 해서 다 임신이 되고 그런 거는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참고는 될 수는 있지만 진짜 확률의 영역이라서 진짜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급 배아를 가지고 임신이 되는 분들도 있고.
결국엔 참고할 수 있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배아가 여러 개 있을 때 상급이 있고 하급이 있으면 당연히 저희는 상급부터 그래도 시도를 해보겠죠.
음.
근데 상급이 안 됐을 때 하급을 그러면 이식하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버려야 되냐 이런 거는 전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기하지 마시고 그걸 이제 포기하시고 그냥 아무거나 막 음주하시고 가는
음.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제 안 될 거라고
어.
어.
생각을 하고 그럴 때 항상 반전이 생기기 때문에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희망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 피검사 전에 생리 같은 출혈이 보이면은 실패인지 아닌지 불안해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거는 어떤 건가요?
그게 이제 피비침이 있는 이유가 제일 희망적인 건 이제 착상혈이라고 해서 착상되는 순간에 약간 피고입이 생겨서 피비침으로 갈색혈로 하루 정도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또 이제 요새 다들 알아요. 어느 시기에 착상혈이 요 정도 나오면은 임신이 됐다. 근데 이제 그거가 꼭 착상이 됐다는 보장은 아니고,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출혈의 원인이 자궁일 수도 있고 질 쪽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피검사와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피 검사를 하러 임신 확인되는지 오셔야 되는데 이제 피가 비치니까 아, 생리 시작했다, 이번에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검사를 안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게 이게 이제 정상 임신인데 살짝 피가 비친 걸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비정상 임신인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궁 외 임신이라든지 화학적 임신이라든지 이런 경우를 감별을 하기 위해서 꼭 검사는 해야 된다. 증상으로는 알 수 없다.
최소한 임테기는 해봐야 되고 결과에 따라서 피검사도 무조건 해야 되고, 그래서 피비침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뭐 질정 이런 걸 멈추지 마시고 일단 처방받은 시간 그대로 다 쓰시고 오시는 걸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임테기가 생각보다 부정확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돼요. 음. 섞여 있을 경우에.
불량품이 있어요. 불량품도 있고 이따가 보는지도 너무 중요하고 바로 직후에 보면 사실 한 줄인데
어떻게 보는지.
음.
한 몇 분 있으면 두 줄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러면 배아 이식하고 착상이 됐는지 확인하는 데까지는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
배아 이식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삼 일 배아를 이식한 경우에 십일 일 뒤가 딱 사 주가 되는 날이고 오 일 배아는 구 일 뒤거든요. 그래서 보통 그때를 저희가 일 차 피검사 날로 정해드려요. 그리고 그 사 주차의 피검사 수치 기준이 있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판단을 하게 되죠.
저도 아무리 빨라도 그때부터 임테기를 해보시라고 말씀드려요.
음, 맞아요.
너무 빨리 하면은 계속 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고 계속 이게 매직아이로 어떻게든 두 줄을 보고 이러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오히려 더 스트레스라서 그냥 잊고 사시고 그냥 그때 와서 한번 임테기를 하거나 피검사를 바로 하러 오시거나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곤 있어요.
음. 음.
요즘에 임테기가 굉장히 잘 나오기는 해서 얼리 뭐 테스트 이런 게 있어서 되게 낮은 수치에서도 두 줄로 보이기는 하거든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 계속 이제 임테기의
매일매일. 음.
맞아요.
노예라고도 하는데 매일매일 이제 불안해하면서 이게 진해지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되죠. 네. 사실 시험관 여러 번 경험 있으신 분들은 안 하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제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아예 안 하셨대요. 그렇게 임테기의 노예가 되고 싶지 않아서. 근데 오늘 피검사했는데 잘
음.
어.
나오셨거든요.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저는 멘탈이 되게 강하다고 생각해요.
우와.
그쵸.
저희가 피검사 나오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잖아요.
네, 네.
피검사 하기 전에 여쭤보기는 해요. 어떻게 나왔냐고. 왜냐면 저희도 궁금하거든요.
음, 궁금하니까.
네.
근데 안 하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 어.
그래서 한 시간 뒤에 바로 이제 열어서 결과를 확인했죠.
그때 계속 환자분들도 애타게 기다리시지만 저희도 계속 새로 고침을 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검사 결과 새로 고침.
네, 저희도 사실 결과를 굉장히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배아 이식에 대해서 해야 될 것과 뭐 하지 말아야 될 것 여러 가지 얘기 나눠봤는데요. 사실 종합하면 인터넷에 너무 무분별한 정보가 많아요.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도 많고, 내가 뭘 해야 되는데 안 한 것 같고, 하지 말아야 될 걸 한 것 같고, 그럴 필요 없으시고 사실 편안한 마음으로 병원으로 내원을 해주시면 저희가 잘 상담을 해드릴 거고, 언제든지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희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도 해드릴 거고요. 예약을 원하시면 네, 저희 링크로 들어오셔서 해주셔도 되고, 또 저희가 병원에 카카오톡 채널도 있어요. 거기다 실시간으로 물어보셔도 답 해드리니까요.
어, 맞아요. 음.
맘카페 댓글보다 더 빨리 달립니다.
어, 맞아요.
네, 저희 채팅이 더 빠릅니다.
<laughs> 네.
네, 홈페이지에도 문의 게시판이 있어요. 저희 직접 달아드리거든요, 의사가.
의사가 다
그래서 그런 공신 있는 채널로 네, 문의 주세요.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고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난임닥터 비커밍이었습니다.
비커밍이었습니다.
발소리가 들려와요. 콩콩콩. 당신의 심장 소리에 맞춰 이제 준비가 되었어요. 하나 둘 셋. 그 벅찬 순간을 마주하기 위해 포기하지 않았기에 만날 수 있는 그 눈부신 순간, 우리가 엄마가 된다. 난임닥터 비커밍.